그냥 줄 때는 띄어먹겠다 요런 마음일 거야 아마. 또 누군가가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을 때나 부탁을 했을 때는 거절하지 못하는 그러한 습성들이 양띠가 조금 있어. 그리고 싫어도 싫은 내색을 잘 안 할 수 있지.
음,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운기도 있으시고, 영업을 하시다가 거기서 주춤하셨던 분들은 또 영업의 문도 열리셔서 금전운이 조금 열리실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작두장군 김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선생님이 저번 화에서 뽑아주셨던 계묘년 대박나는 띠 세 개 중에 하나죠.
네. 네.
양띠분들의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얘기해 볼 주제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양띠분들 계묘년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양띠분들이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고 어떤 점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하셨는지 먼저 얘기해 볼까 해요.
아, 양띠. 띠별로 따지면 특성을 보자면 굉장히 온순하면서도 또 강인함이 있고, 왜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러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런 게 좀 있죠. 묻어있지. 또 근데 반면에 양 보면 왜 자기 거를 다 내주잖아, 솔직히.
음, 그죠.
응? 털도 내주고 <laughs> 고기로도 내주잖아.
그죠, 그죠.
아, 잔인하다. 근데 그만큼 남한테 내주는 거, 또 남한테 뭔가를 줬을 때 아까워하지 않아. 그래서 사람한테 많이 당하죠. 그냥 줄 때는 띄어먹겠다 요런 마음일 거야 아마. 또 누군가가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을 때나 부탁을 했을 때는 거절하지 못하는 그러한 습성들이 양띠가 조금 있어.
음.
그리고 싫어도 싫은 내색을 잘 안 할 수 있지. 응.
그리고 양띠 분들은 조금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는 고민이 있어도 주변 분들에게 좀 잘 못 털어놓고 혼자 이렇게 속앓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응. 꼭 그렇지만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왜냐, 사람 환경이 있잖아. <laughs>
아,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인덕, 약간 주변 인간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은 경우가 많을까요?
사람 때문에 굉장히 사람으로 인해서 가슴앓이를 많이 해야 되는 사람들이고, 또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이성적으로 막말로 여자 남자랑 사겨. 근데 항상 당하는 케이스야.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같이 누군가가 투자를 해서 같이 하자 이랬는데 좀 뒷방 막는 스타일?
네네.
요런 게 있죠.
아, 음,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양띠들은 가슴앓이를 많이 하면서 살아야 돼요.
음,
사람 땜을 많이 하고 가셔야 양띠분들은 뭐 30대 후반에서 40대 가셔야 조금 더 많이 풀려.
네네네. 음.
대신에 내가 뿌린 만큼 거둔다? 그런 느낌으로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아, 좋네요, 선생님.
네.
그럼 양띠분들이 지금까지 좀 인생을 살아오셨을 때 초년, 중년, 말년 이렇게 좀 인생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면 어느 시기에 좀 유독 양띠분들이 고생을 좀 하셨을까요?
네. 네. 초년은 어차피 부모 밑에 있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중년, 또 장년운이 있고 중년운이 있고 말년운이 있고 뭐, 응? 그렇게 따지면은 많은데, 중년, 초중년, 초중년.
네네네. 음,
초중년 운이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해야 되고, 금전을 벌었다가도 날려야 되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벌어놨던 것도 뺏겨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뭔가를 크게 잘 벌어들였는데도 또 사람으로 인해서 다 잃어야 되는 그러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음, 음, 아, 아, 양띠분들은 조금 이렇게 열심히 막 하시고 노력을 하셨는데도 그 노력한 만큼 많이 걷어들이지를 못하셨던 분들이 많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그쵸. 인간 때문에 많이 그래. 진짜 양띠들은 그래요.
음, 아, 인간관계 때문에 정말 마음고생 많으셨을 것 같은데.
네. 쌍놈 새끼들.
<laughs> 그래도 선생님이 계묘년 대박나는 띠로 우리 양띠분들을 뽑아주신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뭐 올해는 좀 어떻게 다르게 좀 보이시나요?
여태까지 뭐 사람들한테 당하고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고 그랬던 것들을 내 덕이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여태까지 내가 퍼주고 내어준 것만큼 그만큼의 금전운이 들어오실 것 같아.
음. 음,
또 일적으로 보면은 새로운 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구상하고 있던 거 아니면 계획하고 있던 것들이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 빠그러지고 하시다가도 연결이 돼갖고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운기도 있으시고, 영업을 하시다가 거기서 주춤하셨던 분들은 또 영업의 문도 열리셔서 금전운이 조금 열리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 여러 가지 운들이 있잖아요, 선생님. 뭐 금전운, 사업운, 직장운, 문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독 뭐 그런 금전운이 좀 유독 좋을까요?
네. 네.
양띠분들은 올해?
제가 볼 때는 45살 양띠분들, 그리고 55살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운, 뭔가를 체계적으로 밟아왔던 아니면 시작을 하던 그런 분들을 봤을 때는 금전으로 문이 굉장히 많이 열려서 이루어진다, 이룰 수 있다, 뭔가의 시작이 된다, 계기가 된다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오실 거고, 또 문서 운으로 봤을 때는 매매라든가 계약이라든가 임대라든가 뭐 사고 팔고를 했을 때, 아니면은 계약이 계속 빠그러졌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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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뭔가 팔릴 것 같은데 안 팔렸어.
네네네.
그런 분들은 조금 팔릴 수 있는 그러한 기운들도 있고, 또 21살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무슨 직장을 구해야 된다, 아니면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연락이 안 와.
음, 네네.
면접을 봐도 연락이 안 오고, 옮기려고 해도 옮길 만한 자리가 없고, 내 능력치에 비해서 나의 능력을 못 알아줬는데, 나의 능력을 알아봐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들어오실 것 같고요.
네네네네. 음, 네네네.
또 연애운에 있어서는 21살 분들 뭔가 이렇게 남녀간에 이성적으로 삐그덕거리고 못 믿었고, 신뢰스럽지 못하고 했던 분들은 정말 아, 이 사람은 내가 같이 좀 오래 갈 수 있다 하시는 분을 좀 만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운이시고, 이별보다는 만남을
음, 네네. 음, 아, 음, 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것 같은 계묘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아,
말이 자꾸 꼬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양띠분들은 올해 좀 귀인이 들어오는 운도 좀 들어오는 거예요?
귀인보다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걷어들인다.
아,
그러한 운기시고 33살 분들은 사람을 조심하라는 소리는 나와요.
음,
33살 양띠분들은 사람을 조금 조심을 하되
네네.
뭔가 누가 나한테 스카웃을 한다.
아, 네네.
아니면은 나랑 같이 일 좀 해줘라.
음,
그랬을 때 잘 두들겨 보고 가시면은 거기서 또 뭔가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하시네요.
음. 오늘은 이렇게 양띠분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오늘은 단순히 이렇게 띠별만 보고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래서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점사로 사주팔자나 생년월일을 넣고 보면 더 정확한 점사가 나올 수 있겠죠.
전화번호 여기 있어요, 여기. 이쪽인가요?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잘 보고 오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